1 루트 2 플러스 숫자를 반대로 끼우고 2 루트 3 플러스 2랑 3을 숫자 이렇게 반대로 끼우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반복되는 숫자의 규칙이 보이는 수들의 합인데, 이 경우에서는 규칙성을 일단 파악을 방금 전처럼 해가지고 일반화된 식을 쓰는 게 좋아요. 가령 a 루트 a 플러스 1 플러스 a 플러스 1 루트 a 분의 1을 정리를 해서 합의 형태로 좀 바꿔주면은 풀기가 쉬워요. 정리를 해주면 얘는 루트 a 곱하기 루트 a 플러스 1로 묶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루트 a 곱하기 a 플러스 1로 묶어주면 루트 a 플러스 루트 a 플러스 1 분의 1꼴로 바꿀 수 있고요. 이거는 다시 이 부분만 유리화를 해주게 되면 일단 루트 a 곱하기 a 플러스 1 분의 1을 분리해주고 유리화를 해주면 a 플러스 1에서 a를 뺀 거, 그러니까 1 분의 루트 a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a가 되겠죠? 그래서 이거는 또 어떻게 분리를 할 수가 있냐면 루트 a 곱하기 a 플러스 1 분의 루트 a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a a 플러스 1 분의 루트 a, 루트 a 플러스 1 이렇게 약분이 되고 루트 a도 이렇게 약분이 돼서 루트 a 분의 1 빼기 루트 a 플러스 1 분의 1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다가 1부터 4, 0, 1, 2, 0, 0, 8 이라는 이 숫자를 0까지의 전부 합을 구해주는 건데, 이 형태의 식으로 연결해서 합을 전부 적어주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소거되는 항들이 보여요. 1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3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해서 2분의 1 사라지고 3분의 1이 사라지고 4분의 1도 사라지겠죠? 그래서 쭉쭉쭉 해서 결국에 마지막에 남는 수는 여기까지 딱 그 마지막 항이 이 부분 앞부분까지 싹 다 사라지고 분모 가장 큰 숫자인 이 숫자만이 남겠죠? 그래서 이걸 써주면 분의 1 이어서 이 숫자와 이 숫자만이 남게 됩니다. 다른 거. 근데 4012009라는 숫자는 2003이 제곱과 같거든요. 이거는 문제에서 이런 것까지 해야만 풀 수 있는 문제로 그냥 내준 거겠죠? 2003으로 나오게 되겠네요. 그래서 1 마이너스 2003 3분의 1이어서 2003분의 2002가 돼서 m분의 n과 같겠네요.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m 플러스 n은 4005가 되겠습니다. 짠!